인생의 두렵고 떨리는 순간에 이런 제목으로 사무엘상 10장 1절에서 16절까지 말씀을 우리 같이 한번 묵상해 보겠습니다. 사울이 그 하나님이 세우시고자 하는 이스라엘 초대 왕이다 하는 사실을 사무엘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래서 사무엘은 이 사울을 기름을 부어서 그를 왕으로 세웁니다. 1절입니다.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이에 사무엘이 기름병을 취하여 사울의 머리에 붓고 입맞추어 가로되 여호와께서 네게 기름을 부으사 그 기업의 지도자를 삼지 아니하셨느냐. 참 이 순간은 참 이스라엘 나라에서는 굉장히 역사적인 순간입니다. 이스라엘이라는 나라가 사사시대에서 이제 왕정시대로 넘어가는 순간이고 또 그 왕정시대의 첫 왕이 되는 이런 사울이라는 존재를 세우는 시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또 그런 동시에 또 사울 개인적으로 볼 때도 이스라엘 나라적으로도 의미가 있는 시간이지만 사울 개인적으로도 아주 엄청난 순간이고 어떻게 보면 참 두렵고 떨리고 부담스러운 순간이다 하겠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조그만 모임의 이 회장이나 총무가 되어도 부담스럽지 않습니까? 그런데 한 나라를 책임지고 또 이끌어가야 하는 이 한 나라의 임금이 된다는 것, 왕이 된다는 것은 얼마나 더 부담스러울까 싶습니다. 그래서 이 여호와의 그 애굽의 바로의 궁전에서 40년간이나 그 제왕학을 백성을 다스리는 법에 대해서 배웠던, 그래서 열심히 바로의 대를 이을 준비를 했던 것 같은 모세도 그 하나님께서 이 부르셔서 출애굽의 지도자로 자신을 쓰시겠다 하실 때에 무려 6번이나 자신은 자질이 부족하고 말이 어눌하고 자기는 참 합당하지 않다 하면서 보낼 만한 자를 보내십시오 하고 이렇게 계속해서 감히 하나님의 명령 앞에 부르심 앞에 거절하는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정말 그만큼 누군가를 대표하고 또 대표해서 나아간다는 것은 쉽지 않은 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도 이렇게 주님께서 어떤 일을 맡기실 때에 그 부족한 우리 자신의 부족한 능력과 자질을 인해서 참 뒤로 물러가고 또 할 수만 있으면 안 하고 싶을 때가 많이 있지요.
하지만 오늘 본문을 보면 이런 스스로 한없이 보잘것없고 또 부족하다고 생각하는 그런 사람을 하나님이 어떻게 기름 부으시고 능력을 주시는지가 잘 나옵니다. 자신이 경험이 부족하다고 생각하는 경험도 부족하고 능력도 부족하고 여러 가지로 부족하다고 생각하는 사울을 하나님께서는 이 기름을 부으시고 그의 능력을 이스라엘의 초대 왕이 될 만한 사람이 되도록 이렇게 도우시는 장면을 보게 됩니다. 어떻게 도우시는가 먼저 찾아보면 먼저는 사무엘을 통해 사울이 여러 사람들을 만날 것을 말씀해 주시고 이 일이 실제로 이루어지게 하심으로 하십니다. 그래서 사울이 이런 사무엘 선지자가 자기에게 했던 말이 자기에게 이루어지는 것을 보면서 하나님이 정말 나를 왕으로 부르셨구나 한 확신을 갖도록 도와주십니다. 그래서 사무엘이 예고를 합니다. 사울이 어떤 사람들을 만날 건지 세 부류의 사람들에 대해 예언하는데 2절에 보시면 2절에 뭐라고 되어 있느냐, 그 잃어버린 암나귀를 사울이 잃어버렸던, 사울의 아버지가 잃어버렸던 그 암나귀를 찾았다고 전해주는 사람, 두 사람을 만나게 될 것이다 하고 얘기를 해줍니다. 그리고 4절에 가보면 사울에게 호의를 베풀면서 이렇게 떡 두 덩이를 주게 될 사람을 만나게 될 것이다 하고 전해주고, 또 5절 6절에 보면은 그 사울을 여호와의 영에 감동케 할 사람들을, 선지자 무리들을 만나게 될 것과 또 그들을 통해서 사울 역시 하나님의 영에 감동될 것에 대해서 이렇게 미리 알려줍니다. 사울은 이 말을 듣고 이렇게 길을 가죠. 길을 가는 중에 사무엘 선지자가 자신에게 예고해 준 대로 이 사람들을 차례차례 만나게 됩니다. 그래서 이것을 통해서 사무엘 선지자가 자신이 이스라엘의 기름 부은 왕으로 기름 부은 사실이 그냥 재미삼아 한번 해본 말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 정하신 뜻과 계획 속에서 이렇게 자신에게 그렇게 하셨구나, 자신을 정말 이스라엘의 초대 왕으로 삼으시는구나 하는 것을 깨닫고 확신을 가지게 됩니다. 정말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믿으시죠? 우리가 하나님은 살아계시기 때문에 우리가 그분의 부르심을 받고 또 살고자 할 때에 그 부르심의 무게 때문에 우리가 아, 내가 이 일을 끝까지 감당할 수 있을까 하는 부담감도 있고 또 참 이렇게 살다가 내가 어떻게 되는 건 아닐까 하고 두려운 마음도 생기고 답답한 마음이 생길 때에 그냥 내버려 두지 않으시고 그냥 너는 두려워하고 답답해해라 하고 내버려 두시지 않으시고 우리에게 구체적으로 이 믿음도 주시고 구체적으로 말씀도 주시고 증거도 보여주신다 하는 것을 이 사울에게 나타난 여러 사람들의 무리들과의 만남을 통해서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 우리의 답답함과 두려움을 내버려 두지 않으시기 때문에 우리가 주님을 따라갈 때 마음의 두려움과 답답함이 있을 때에 끙끙 앓지 말고 혼자서 끙끙 앓지 말고 하나님께 마치 그 솜털 뭉치를 두고 이슬이 내리게도 해주시고 또 이슬이 안 내리게도 마르게도 해달라고 기도했던 기드온처럼 또 주인의 안부를 이 주인의 며느리를 구하기 위해서 우물가에서 그 만날 그 처자를 놓고 구체적으로 기도했던 아브라함의 종처럼 우리가 구체적으로 하나님께 이 답답한 마음을 풀어내고 또 알려드리면서 주님의 응답을 구하는 우리가 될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그렇게 우리가 주님 앞에 나아가서 우리의 삶의 힘듦과 답답한 문제를 놓고 기도할 때에 우리 하나님께서 오늘 사무엘을 통해 사울에게 만날 사람들을 보여주셨던 것처럼 우리의 기도에 구체적으로 응답하시고 또 실제적인 역사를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기도할 때에 하나님에 대한 기도 기대감과 또 하나님이 이 보여주실 응답을 기대하면서 이렇게 기도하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요즘 우리 집사님들 고민하고 걱정하는 것들이 무엇이 있습니까? 그 문제를 놓고 홀로 고민하지 말고 구체적으로 하나님 앞에 나와서 하나님에게 기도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두 번째로 보면 하나님께서는 이 확신이 없어서 두렵고 답답한 마음으로 힘들어하는 사울에게 새 마음을 부어주십니다. 첫 번째는 확신을 주셨다면 두 번째는 사울 마음 속에 새 마음을 갖도록 도와주십니다. 8절 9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너는 나보다 앞서 길갈로 내려가라. 내가 네게로 내려가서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리니 내가 네게 가서 너의 행할 길을 가르칠 때까지 7일을 기다리라. 그가 사무엘에게서 떠나려고 몸을 돌이킬 때에 하나님이 새 마음을 주셨고 그날 그 징조도 다 응하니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보면 사울이 사무엘보다 앞서 길갈로 가라고 합니다.
사울에게 길갈로 가서 왕으로 취임하는 제사를 드릴 때까지 기다리라고 이렇게 이 말을 하죠. 그리고 사울은 지금 너무 연속적으로 큰 일이 일어나서 좀 정신이 없었을 수도 있지만 그런 속에서도 사무엘 선지자의 말에 순종하기 위해서 길을 떠나려고 합니다. 그렇게 길을 떠나려고 돌이키는 순간에 하나님께서는 사울에게 새 마음을 주셨다 이렇게 나옵니다. 여기서 새 마음을 주신다는 이 표현은 히브리 말로 그의 마음을 바꾸셨다 이런 뜻입니다. 그의 마음을 변화시키셨다 이런 뜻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사울에 그냥 새 마음을 주셨다 이 말은 어디로 가려고 했다 이런 것도 있지만 더 깊은 데로 들어가면 그 마음 방향 정도를 바꾼 것이 아니라 마음의 형질 자체를 변화시키셨다. 근본적으로 새로운 마음, 그냥 new heart, 새로운 그야말로 어떤 조금 나아지게, 마음이 조금 나아지게 하신 것이 아니라 없던 마음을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그 마음 자체가 이제는 어떤 왕으로서 임무를 감당할 수 있도록 마음을 바꾸어 주신 것이죠. 그래서 그 왕으로서의 그 힘든 또 부담스럽게 느껴지는 그 임무와 사역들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해주신 것이죠. 그래서 그 결과로 보면 나중에 이 10절에 보니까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산에 이를 때 선지자의 무리가 그를 영접하고 하나님의 영이 사울에게 크게 임함으로 그가 그들 중에서 예언을 하니, 이 사울이 어떤 큰 어떤 마음의 변화가 있었고 마음의 어떤 급진적 변화가 있었고, 그리고 그를 통해서 놀랍게도 이런 하나님의 영이 충만하고 또 영으로 말미암아 예언하고 있는 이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정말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감당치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지 않으시고 또 시험을 당한다 할지라도 그 능히 피할 길을 내시는, 그래서 감당하게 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참 사울에게도 그 두려워하는 마음을 바꾸어 주셔서 왕으로의 부르심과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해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우리에게 맡겨주신 일들을 감당해 나가려고 할 때에 참 내가 이 일을 잘 못 해낼 것 같다는 두려움과 부담감, 이런 주저하는 마음이 생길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에 참 우리가 그 부담감으로 인해서 걱정하고 염려할 것이 아니라 사울에게 새 마음을 주셨던 것처럼 주님께서도 우리에게 새 마음도 주시고 감당할 능력도 주시고 또 친히 동행하시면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일들을 잘 이렇게 이끌어 가시는 하나님을 바라봄으로 우리가 힘을 얻고 또 그런 믿음으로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이 참 하나님 앞에 무겁고 답답한 마음이 있을 때에 하나님께 내 짐을 맡기고 또 하나님 평안한 마음을 달라고 기도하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혹시라도 우리 마음에 불안감이 있다면 또 어떤 문제로 인한 어려움이 있다면 주님 앞에 기도하고 또 주님 주시는 평안을 누리게 해달라고 간구하는, 그래서 그런 응답을 받는 오늘 아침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께서는 참 믿음, 부담스럽지만 주님의 부르심을 믿음으로 순종하고 또 감당하려고 하는 사울에게 처음에는 확신을 주시고 다음에는 새 마음을 주시고 마지막으로는 인내하는 마음을, 이 마음도 부어주십니다. 15절 16절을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사울의 숙부가 가로되 청하노니 사무엘이 너희에게 이른 말을 내게 고하라. 사울이 그 숙부에게 말하되 그가 암나귀들을 찾았다고 우리에게 분명히 말하더이다 하고 사무엘에 말하던 나라의 일은 고하지 아니하니라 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 보면 사무엘을 만난 사울에게 사울의 숙부가 묻습니다. 사무엘이 너희에게 이런 말을 내게 고하라 이렇게 말을 하지요. 그러니까 사울은 그 숙부에게 뭐라고 대답하느냐면 그가 암나귀들을 찾았다고 우리에게 분명히 말하더이다 고 말을 하고 그 이상의 말, 사무엘에 말하던 나라의 일, 자기를 기름 부어서 이스라엘의 초대 왕으로 삼았다 하는 이야기는 고하지 않는 이런 사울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 이유는 왜 사울이 사무엘의 이야기를 그 숙부에게 하지 않았을까요? 고하지 않은 이유가 있겠죠. 그것은 아직 그 나라의 일이 이루어지지 않았고 또 하나님의 때가 아직 이루지 않았다고 이렇게 않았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그래서 사울은 자기의 숙부에게 자기의 왕 삼은 일을 침묵한 것이죠. 그리고 그런 가운데 참 때를 기다리고 있는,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는 사울의 이런 성숙한 모습을 보게 됩니다. 참 이런 마음이 기다릴 줄 알고 또 때를 구별할 줄 아는 마음이 하나님이 그 믿음으로 순종하여 나아가려고 하는 사울에게 부어주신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주님 안에 있을 때에 주님의 일을 감당하고자 하고 또 이렇게 살아가려고 할 때에 주님께서 우리에게 인내하는 마음도 부어주십니다. 참고 견딜 줄 아는 마음도 부어주시고 참고 견딜 수 있는 힘도 주신다 하는 것이죠. 그래서 사울은 이 초기 왕으로서 세움받는 이 초기 단계에서 하나님의 크신 도우심들을 이렇게 받게 되었고, 또 그렇게 받음으로써 주저하던 왕의 자리를 이렇게 받아들이면서 또 그 일들을 조금씩 감당해 나가게 된 것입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 두렵고 떨리는 순간들이 많습니다. 내가 과연 이 일을 해낼 수 있을까 하고 생각되어지는 그런 힘든 순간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그럴 때 기억해야 될 것들이 있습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일도 주시지만 하나님 능력도 주신다. 그래서 확신을 주시고 또 하나님께서는 참 새 마음도 부어주시고 기다릴 줄 아는 마음도 부어주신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이 능력 주실 것을 기대하면서 우리의 오늘의 걸음도 나아가고 또 우리에게 맡겨주신 일들을 감당할 때에 하나님께서 참 때가 되면 이루실 것을 기대하면서 믿음으로 인내 가운데 해야 될 일들을 하나씩 하나씩 감당해가는 그런 오늘 하루 또 우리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